오셨어요. 문재인 대통령은 보훈 인사, 코드 인사를 즉각 중단하고 스스로 세운 인사 오 대 원칙까지 위반하며 인사 참사를 초래한 데 대해 즉각 국민 앞에 사과해야 한다. 문재인 대통령은 당대표 시절 비서실장이었던 김현미 의원을 국토교통부 장관 후보자로 지명했는데 고도의 전문성이 필요한 국토교통부 장관의 역할을 코드 인사가 수행할 자질이 있는지 심히 우려스럽다. 자유한국당 국토교통위원회 위원 일동은 인사청문회에 앞서 전문성 결여, 논문 표절, 부동산 투기, 농지법 위반 등 사 대 의혹에 대하여 철저한 인사청문회를 진행할 것이며, 김현미 장관 후보자는 모든 의혹에 대해 모든 국민들이 납득할 수 있도록 소명해야 한다. 첫째, 김현미 후보자는 국토교통부 장관 업무의 전문성과 국가 운영에 미치는 중대성을 고려할 때 전문성이 전혀 없다. 둘째, 김현미 후보자가 석사 논문을 대부분 남의 글을 그대로 베껴 표절하고 이를 의도적으로 숨기기 위해 석사 졸업을 은폐한 정황이 드러났다. 연세대학교는 논문을 재심사하여 대필이나 표절이 밝혀질 경우 학위를 취, 취소해야 할 것이다. 셋째, 후보자 배우자는 이천십이 년 연천군 원당리 삼백팔십팔 다시 이 번지 칠백오십일 평을 농지 경영으로 매입하였으나 매입 후 사 개월 만에 밭 일부를 대지로 형질 변경하고 고급 주택을 지어 농지 가격이 이 배, 삼 배 폭등한 이득을 취하고 농지 취득 이 년 후 인접 토지에 캠핑장, 온천, 번지 점핑장 등 위락시설이 들어서는 등 부동산 투기 목적을 농지를 구입한 의혹을 갖지 않을 수 없다. 또한 후보자는 지난해 지가 상승에 큰 도움이 되는 평화 통일 경제 특별구역의 지정 및 운영에 관한 법률안을 발의하는 등 권한의 남용이 의심된다. 넷째, 후보 배우자는 위 농지에 배추, 고추를 재배하는 농지 경영 계획서를 제출하였으나 오십 센티미터 정도의 어린 소나무를 심어놓고 미경작에 대한 농지법을 피하고 있다. 실제 배우자는 스카이라이프 직원, 근무, 겸, 겸임교수 등 네다섯 가지의 직업을 겸직하여 실제 영농이 가능했었는지 의혹이 있다. 우리 자유한국당 국토교통위원들은 대통령이 스스로 약속한 도덕성과 도덕성의 잣대로 세 가지 의혹은 물론 세금 탈루, 배우자 특혜 취업, 전문성에 대해 엄격히 검증할 것이다. 대통령은 독선 인사, 공신 인사, 코드 인사, 단합 인사, 쇼통 인사를 중단하고 인사 참사에 대하여 국민에게 즉각적인 사과를 하고 김현미 후보자는 지금이라도 스스로 사퇴하기를 촉구한다. 이천십칠 년 유월 십오일 자유한국당 국토교통위원 일동 이상입니다. 오셨어요? 문재인 대통령은 보훈 인사, 코드 인사를 즉각 중단하고 스스로 세운 인사 오 대 원칙까지 위반하며 인사 참사를 초래한 데 대해 즉각 국민 앞에 사과해야 한다. 문재인 대통령은 당대표 시절 비서실장이었던 김현미 의원을 국토교통부 장관 후보자로 팔 다시 이 번지 칠백오십일 평을 농지 경영으로 매입하였으나 매입 후 사 개월 만에 밭 일부를 대지로 형질 변경하고 고급 주택을 지어 농지 가격이 이 배, 삼 배 폭등한 이득을 취하고 농지 취득 이 년 후 인접 토지에 캠핑장, 온천, 번지 점핑장 등 위락시설이 들어서는 등 부동산 투기 목적을 농지를 구입한 의혹을 갖지 않을 수 없다. 또한 후보자는 지난해 지가 상승에 큰 도움이 되는 평화 통일 경제 지명했는데 고도의 전문성이 필요한 국토교통부 장관의 역할을 코드 인사가 수행할 자질이 있는지 심히 우려스럽다. 자유한국당 국토교통위원회 위원 일동은 인사청문회에 앞서 전문성 결여, 논문 표절, 부동산 투기, 농지법 위반 등 사 대 의혹에 대하여 철저한 인사청문회를 진행할 것이며, 김현미 장관 후보자는 모든 의혹에 대해 모든 국민들이 납득할 수 있도록 소명해야 한다. 첫째, 김현미 후보자는 국토교통부 장관 업무의 전문성과 국가 운영에 미치는 중대성을 고려할 때 전문성이 전혀 없다. 둘째, 김현미 후보자가 석사 논문을 대부분 남의 글을 그대로 베껴 표절하고 이를 의도적으로 숨기기 위해 석사 졸업을 은폐한 정황이 드러났다. 연세대학교는 논문을 재심사하여 대필이나 표절이 밝혀질 경우 학위를 취-, 취소해야 할 것이다. 셋째, 후보자 배우자는 이천십이 년 연천군 원당리 삼백팔십 특별구역의 지정 및 운영에 관한 법률안을 발의하는 등 권한의 남용이 의심된다. 넷째, 후보 배우자는 위 농지에 배추, 고추를 재배하는 농지 경영계획서를 제출하였으나 오십 센티미터 정도의 어린 소나무를 심어놓고 미경작에 대한 농지법을 피하고 있다. 실제 배우자는 스카이라이프 직원, 근무, 겸, 겸임교수 등 네다섯 가지의 직업을 겸직하여 실제 영농이 가능했었는지 의혹이 있다. 우리 자유한국당 국토교통위원들은 대통령